안녕하세요. 하루 한쪽 디즈니 동화책으로 영어 읽기. 오늘이 십이월 이십삼일, 예, 드디어 한 달이 되는 날이에요. 셀프 축하. 새벽 네 시라서 아래 윗집 분들 혹시나 시끄러울까봐 마이크로 조용히 진행하고 있는데 혹시 소리가 작으면은 한번 댓글 달아주세요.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한 달이 됐어요. 십일월 이십사일. 책들이 많았었는데 페이지가 언제 이렇게 읽었나 싶어요. 그래서 매일 다른 내용으로 짜잔 표지도 한번 보여드리고 저희 한 번씩 이제 쓰기도 해서 처음에는 회사 가져간다고 이렇게 쓰다가 이제 노트로 한 번씩 쓰고 주로 읽고 있어요. 한 달이 꾸준히 됐는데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 원래 저는 새벽 네 시, 뭐 두 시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 네, 성향이라서 뭐 새벽 네 시 미라클은 쓰지를 않았고요. 다른 일을 조금 해보려고 아침에 준비를 했었는데 또 이제 작심삼일 될까봐 또 겸사겸사 예, 가벼운 마음으로 영어 공부도 다시 시작을 했는데 어쨌든 삼십 일 동안 끊이지 않고 예, 하루에 한 페이지씩 진행을 해서 기분이 좋아요. 이거 외에도 제가 매일 스트레칭을 해서 또 이제 뭐 유연성을 늘리려고 했는데 그거는 뭐 아침에 좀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저녁으로도 삼십 분도 안 되는 시간인데 <laughs> 매일 꾸준히 진행하지는 못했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추가적으로 같이 진행을 하는 거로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부터 한번 다시 시작해보자 해서 뭐 날짜를 정하지 않고 뭐 월요일이나 일요일이나 뭐 일일이나 이렇게 날짜를 정하지 않고 바로 예, 진행을 했어요. 그래서 혹시나 실패하면 또 다시 다른 날짜로 시작하면 되니까 부담이 없었고 이제는 스트레칭도 한번 같이 시작을 해보고 또 한 일주일 진행하다가 아침에 이제 조금 부정기적으로 하던 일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두 시간 정도씩 시간을 좀 잡아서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 또 시청자분들도 뭐, 아, 왜 이렇게 뭐 작심 삼 일일까, 뭐 작심 이 일일까, 예, 좀 실망하지 말고 꾸준히 작심 이 일 했으면 그 다음부터 다시 삼 일부터 다시 또 시작하시면 되잖아요. 하루 쉬었다던가 그렇게 진행을 해보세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셀프 축하하는 걸로 해서 짜잔. 예, 잘 보이시나요? <laughs> 지금 촬영이 어색해가지고, 예, 한 달 축하하는 거고요. 같이 축하하시고요. 또 혹시나 좀 뭐, 뭔가 조그만 거를 작은 성취감이라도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예, 한 달 축하드리고 저도 축하하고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